예수가 열두 제자를 뽑을 때 유대인들 중에서도 공부한 사람들을 뽑았을까? 무식한 사람을 뽑았을까? 공부한 사람들은 유대교를 열심히 믿는 사람들이었죠? 네. 유대교를 열심히 믿는 사람은 뽑지 않았어. 전혀 믿음이 없고 장돌뱅이들, 어부들 뭐 이런 사람들을 뭐 뽑았죠? 네. 예수가 그 사람들을 택할 때 왜 그랬을까?
순수한 사람. 영혼이 순수해서 마음이 순수해. 머리가 없어서.
맞아. 내가 사람들이 내보고 유명한 사람을 지금 뭐 밑에다 데리고 있어야지 뭐 행사 진행도 잘 못하는 사람들 데리고 있냐 이런 말을 해요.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알겠죠? 지금은 우리가 어려운 사람끼리 뭉쳐야 돼요. 맞아, 맞아. 이런 사람들이 뭉쳤지만 이게 엄청난 힘이 있는 거야. 가능한 여러분들이 순수한 사람들이 나를 찾아오지. 닳고 다른 사람은 와 안 와요. 그렇기 때문에 순수한 영혼들이 필요하지. 그렇게 교만한 자들. 그래서 우리가 숫자도, 숫자도 보세요. 십오는 숫자가 일묘연 만악만내 용변부동본에서 뭘로 천부경에서 십오를 뭘로 표현하냐 하면은 십오를 천부경에서는 어떻게 번역합니까? 천부경에서는 십오를 운, 삼사, 성환, 알겠죠? 오칠 그러죠? 이 천부경에서는 왜 성환으로 표시할까? 십오는 보름달이 맞아 맞아. 십오는 보름달로 꽉 차는 숫자야. 무슨 숫자의 끄트머리가 십오야. 맞아 맞아요. 보름날은 달이 어때? 꽉 차 안 차. 그것을 하늘은 싫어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꽉 찬 사람은 반드시 기울게 만들어. 하늘은. 그러면 언제나 꽉 안 찬 것처럼 행동해야 돼, 안 해야 돼? 겸손이야. 맞아, 맞아요. 보름날은 달이 어때? 꽉 차 안 차. 그것을 하늘은 싫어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꽉 찬 사람은 반드시 기울게 만들어. 하늘은. 그러면 언제나 꽉 안 찬 것처럼 행동해야 돼, 안 해야 돼? 겸손이야, 겸손. 어떤 사람이든 꽉 찬 것 같으면 분질러 버려. 꽉 찬 사람은. 하늘은 그렇습니다.
교만한 자를 용서하지 않아. 꽉 찬 사람. 그게 유대인들이야. 내가 교회를 삼십 년 다녔다, 절을 오십 년 다녔다, 이런 사람 있어 없어요? 꽉 찬 사람들이야. 십오야, 십오. 맞아, 맞아요. 이렇게 꽉 찬 보름달은 그 다음부터 기울어 안 기울어? 그래서 하늘이 제일 싫어하는 게 꽉 찬 사람이에요. 기우는 사람. 약간 기울은 초승달은 올라가 안 올라가? 초승달은 점점점 성장을 하는데 이 꽉 찬 놈은 성장이 없어. 그래서 유대인들이 저주를 받은 거야. 맞아, 맞아요. 너무 인구, 이 지구 칠십억을 무시하는 거야. 유대인만 하늘에서 선택받았다 뭐 이래가지고 너무, 그러니까 예수가 그 꽉 찬 사람들을 데려다 썼을까? 초승달 같은 사람 데려다 썼을까? 초승달 같은 사람이 나에게 필요해 지금은. 맞아, 맞아요. 그런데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은 자들은 저 허경영이 저게 뭐 저런 사람들 데리고 무슨 지가 대통령 된다고 그러냐. 이렇게 무식한 사람들이 있어. 그게 우리나라의 정치 유대인들이야. 저 정치꾼들이야. 잘났다는 사람들이야. 맞아, 맞아요. 그들은, 그들이 얼마나 어리석다는 걸 나중에 알게 돼. 알겠습니까? 국민들 혈세를 끌고 가지고 자기 팔자를 보름달 만들어놨어. 맞아, 맞아요. 만들어 놓으면 그 다음부터 기울어 안 기울어? 기우는 일만 남았어. 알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는, 예수는 아예 빈털터리들, 머저리들만 데려다가 데리고 다닌 거야. <laughs> 왜? 전부 보름달을 향해 가는 사람들이니까 좋잖아. 그리고 예수는 십오를 채우지 마라. 언제나 십사만 채워라. 일은 비워놔라. 그래 안 그래요? 언제나 종점을 가지 말고 올라갈 가능성을 좀 열어놔고 살아라. 십오가 되려고 그러면 남 줘버려라. 맞아, 맞아요. 그래서 남에게 베풀어라. 부자 청년 오니까 나를 따르려면 네 돈을 없는 사람 다 놀아주고 빈손으로 와라. 그래 안 그래? 꽉 찬 사람을 싫어한다 소리야. 보름달 가지고 내하고 따라오지 마라 이거야. 그런데 사람들이 내보고 허경영이가 저 무식한 사람들 데리고 지가 무슨 대통령, 이런 어리석은 작자가 있나. 그런 사람이 정치를 하니 국민이 어떻게 되겠어? 전 국민의 길을 다 빼놔가지고 저거, 저거가 보름달이 돼 있고 국민들은 전부 거지가 돼 있는 거예요. 맞아, 안 맞아요? 그래서 오만한 자, 그래서 여기에 가난하고 어렵고 배운 것 없고 이런 사람들을 볼 때 여러분은 절대로 그 사람을 무시해서는 안 돼요. 알겠습니까? 그곳에는 가능성이 있고 그 집안은 기우는 것보다는 올라가. 그래서 큰 인물이라는 것은 큰 인물은 그런 자들을 데려다가 쓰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하늘은 이미 모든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십오를 경계하고 십사를 가지고 있는 거야. 알겠죠? 네. 그래서 내가 이렇게 다니다 보면 완벽하지가 않아요. 아니, 허경영 저 사람 옷이 왜 허옇게 뭐 묻어 다녀. 그러니까 어딘지 모르게 덜 떨어져 보여야 돼. 저 사람 왜 애들한테 노래를 그렇게 부르고 돌아다녀? 미친놈 아니야, 저거. 어. 항상 여분을 남겨놔야 돼, 여분. 맞아, 맞아요. 이 여분을 남겨놓지 않는 인간들이 에고이스트들이야. 어, 나 어디 나왔어? 나 서울대 나왔어. 어, 나 뭐야? 그런 사람들 조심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들이 지금 이 사회를 피가 돼가지고 평범한 논에 배가 똑같이 행복하게 살아가자고 하고 있는데 자기들만 우뚝우뚝 서가지고 벼밭에 피가 더 많아. <coughs> 맞아, 맞아. 이게 피밭인지 벼밭인지 알 수가 없어. 그래서 내가 온 겁니다. 네.